아, 이렇게 놀러 왔는데 꼭 핸드폰 게임 해야 돼?
그래 맞아, 좀 다른 거 하자. 다른 거 좀 신박한 거.
아, 그래. 뭐 보드게임 같은 거 없어?
그럴 줄 알고 내가 보드게임을 챙겨왔지. 볼래?
뭔데 뭔데?
뭔데 뭔데?
아, 그거 이번에 나온 기독교 신작 주님 만나요 지금요 아니야?
아이, 내가 이거 무슨 소리야?
아니 내가 아니야, 내가 할 거야.
아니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내가 잘해.
아니야.
근데?
무슨 북소리가 나는데?
아니야.
아, 웃긴 거 아니지?
이상해.
뭐야? 뭐야 이거 뭔데? 여기가 어디야? 아, 이 옷은 뭐고?
야, 아니야, 도망쳐 도망쳐, 빨리 빨리 빨리.
Welcome to 주만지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주만지입니다.
주만지입니다. 예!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주만지 팀은요, 기독교 유적지를 탐방하고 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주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곳부터 저곳까지 어디 어디를 돌아다녀야 될지 코스를 소개시켜주는 그런 팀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탐방가 같은 옷을 입었는데 왜 이런 옷을 입었는지 잠시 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가고 싶은 그런 기독교 유적지가 있다면 댓글로 다음에 어디를 가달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주만지 팀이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.
Yes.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필수로 해주시고요.
꼭 클릭 클릭 클릭!
그러면 우리 다 같이 주만지 세계로 go go go!
가가가!